아, 미친 일요일에 출근이라니.
맞아요. 저 인플루엔자가 되지 못한 노예예요.
사실 연말에 대체 휴가 써서 놀러 가려고 했는데 샤갈.
전 남친이랑 헤어져서.
아, 그냥 열심히 일하는 사람 됐어요. 아무튼 나 빛이 나는 솔로. 관심 있는 사람 연락 주세요.
나 조션이 얼빠 중에 최고의 권위자.
아, 일단 내 호빵부터 어떻게 해볼게요.
기초 바르고 붓기차 마셔주고.
리틀 비트 사람 됐어요. 나 오랜만에 썬칩 먹는데 너 왜 이리 맛있냐? 샤갈 사람 없는 줄 알고 불 꺼지는 거 보소. 나 사실 쇼호스트라 내 목소리로 녹음할 때
샤갈 샤갈 이런 단어 못 썼는데.
나 지금 너무 행복해요.
나 사실 알아주는 욕쟁이.
머리 맘에 듬. 요즘 안구가 왜 이리 건조한지 관리해줘야 해요.
어예.
오늘 제일 기다린 순간이에요. 나 지금 심장이 너무 뛰어요. 엽떡후가 도착했어요. 지금 우리 손놀림은 타짜 저리 가라예요. 나란 여자 소박하게 떡볶이에 일요일 반납해요.
마라로제 떡볶이 내 영혼을 가져가.
나 먹을 때 수저에 쌓아 먹는 배운 여자.
미친 식곤증 분노의 양치질로 날려버려요.
나 방송 시작했어요. 그리고 근데 나 7시간 후에 또 출근인 거?
오예, 방송 끝났어요.
샤갈 어생.